형아 괴롭혀.
아, 어떠세요? 소감 한마디 하세요.
저기
어. 유튜브.
우리 임광희TV 100명 달성을 기원합니다. 콘텐츠가 아직 미약하고 포커스가 없지만 100명, 200명, 1000명까지 달성하기를 기원합니다. 임광희TV 화이팅!
화이팅! 아, 예. 아, 지우 이제 말하고 그러면 이렇게 찍어가지고 유튜브 이렇게 올려도 괜찮겠어? 그냥 조금씩.
나는 컨셉이 그거야. 애들 소장용. 우리 간혹 이제 배드민턴 영상 이제 내가 보려고 올리고. 나 105명이다.
음. 아, 내가 그
야야 밴드에다가 그거 저기 막 구독자 빨아먹으려고 링크 올렸는데 뭐 아무도 좋아요 막 두세 명 누르고 안 누르던데.
구독자가 전혀 늘질 않았어.
재미가 없어서 그래. 재밌어야지 뭐. 뭐 재밌는 거 올렸어 네가?
음.
형아들이 놀아주. 야그 밥상 조심해라 야. 그 소리 찔러. 야,
아 나한테 다 다이빙
임시 저거 좀 하고. 야 저기 이불 줘봐. 야 이 지우 여기다 쿵.
야 나한테 다이빙을 해.
줘봐. 야 이거다 쿵 치면 큰일 나.
내가 뭐 물인 줄 알아.
일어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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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이렇게 해놓게. 여기 쿵 치면 안 되니까. 지우 일어나. 그렇지. 놀아. 그 앞구르기 해.
그래서 바닥이 모래라서 푸신푸신하겠네.
앞구르기 해, 앞구르기. 예, 앞구르기 해.
이렇게 하면 나 맞아.
아, 저렇게 좋아하나?
앞구르기 해. 거기서. 태권도 하고 앞구르기 하고.
어?
응?
어? 아니요?
아, 나 불렀을 뿐인데 왜 동시에 일어나?
찔 일 없지?
아, 나 꼬집지 마.
저렇게 좋아한다고?
아니 고깃집 사장님 어디 가서?
다이빙하지 마.
고깃집 사장님 어디 갔냐고.
거기 사장님 퇴근했는데요?
아, 겁나 웃기네. 아니, 잠시만요. 아니, 근영 오빠랑 커플로 입은, 입은 여자가 자꾸 혼자 돌아다녀가지고.
네, 제가 제가 꼬신 거예요?
어, 진- 진짜 벗어. 손 올렸더니
야, 근데, 야, 뭐 이렇게 오래 걸렸어?
나 꼬치
진짜 벗어.
담배 두 대 피고 왔습니다.
꼬치 한번 뒤집었어.
아.
아, 겁나 웃기네.
안 되겠어. 기분 나빠서 안 되겠어.
아.